오늘 아침 묵상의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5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셨으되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습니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의 삶의 무게감을 크게 느끼는 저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시는 말씀의 이야기가 뭡니까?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내가 살아간다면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지만 내가 그릇되이 산다면 3, 4대에 이르기까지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 나의 삶의 모습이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후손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느냐 아니면 저주 가운데 서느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오늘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자리는 나만이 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미래의 후손의 모든 삶도 내가 껴안고 살고 있다는 것을 오늘 이 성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흔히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인생은 내 것인데 오늘 내가 살아가는 내 삶 그것으로 족하다. 아닙니다.
내 인생은 내 것만이 아니라 나의 삶은 후손의 삶으로 이어진다라는 것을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의 현실 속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사회가 기후변화의 문제로 매우 극심한 위기를 겪고 있고 그리고 공포 가운데 있습니다. 탄소 중립, 탄소 제로라고 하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입니까? 지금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는 그래도 그럭저럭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후변화의 학자들에 의하면은 2050년도가 되면 만약에 한반도에서 탄소를 줄이지 못한다면 한반도의 3분의 1이 물에 잠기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후손들의 삶의 자리가 결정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산다라는 것에 대한 삶의 무게가 그걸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바르게 신앙의 길을 걸어간다면 우리 후손들에게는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을 이어받고 그 안에서 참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기쁨을 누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의 길을 잘못 걸어간다면 우리의 후손들의 미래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찾을 수가 없는 날이 다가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여러분이 산다라는 걸 단순하게 생각하지 말고 내 삶의 무게감을 느끼면서 나는 나만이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통하여서 천대의 하나님의 은혜를 끼칠 수도 있고 3, 4대에 저주를 내릴 수 있는 선상에 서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바로 세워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삶은 나만의 삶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모든 것은 후손들에게 이어지는 삶의 자리였습니다. 오늘 내가 어떻게 사느냐, 거기에 따라서 후손들이 받는 역사는 너무나 극명하게 달랐습니다. 은혜냐 저주냐. 주님, 이젠 우리의 삶의 무게감을 깨닫게 하시어서 나의 삶을 통하여서 나의 후손들에게 어떻게 이어져 가는 인생이 될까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길을 걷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